나쁜 탄수화물은 반대로 단순한 당이다. 이걸 단당이라 그래, 단당. 한편 단순한 당이었다. 그럼 앞쪽에는 무슨 당이 나와야 될 것 같아?
단순하지 않은
오, 그렇죠. 복잡한 당. 그럼 단순한 당이 나쁜 탄수화물이면 복잡한 당은 좋은 탄수화물이겠지? 그치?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좋은 탄수화물과 나쁜 탄수화물이 동시에 나오는 그 중간에다 집어넣으면 되지. 모든 탄수화물은 기본적으로 당이다. 복잡한 당은 좋은 탄수화물이다. 근데 반면에 그러니까 이제 좋은 탄수화물 끝나는 지점을 찾는 거야. 왜 좋은 탄수화물부터 나왔으니까. 이 복잡한 당은 좋은 거지? 이 복잡한 설탕의 혼합물은 매우 어렵다. 분해하기에. 분해하기 어렵고 다른 영양소를 가둬둔다. 비타민과 미네랄처럼. 그럼 좋은 거야. 그치? 분해하는데 쉽다 그랬어? 어렵다 그랬어? 써있는 대로 어렵다 그랬지?
어렵다.
그러면 천천히 분해되겠어? 느리게 분해되겠어?
느리게.
그러니까 3번도 맞네. 그 3번도 맞는 내용이라고.
3번이라고요?
그들이 느리게 분해되면서 다른 영양소들은 분비된다. 너의 신체로. 제공한다. 너에게 연료를. 많은 시간 동안. 그들의 구조는 복잡하지 않다. 어? 우리 무슨 당 얘기했어? 근데 여기는 뭐 하지 않대?
첫 번째.
그럼 답 몇 번?
4번.
4번.